맑은 하늘, 따뜻한 태양 아래 태양광 에너지 충전하기 좋은 날. 오늘 여기에서 HS솔라에너지의 중요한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북적이는 외국인들은 누구시죠? 인도네시아 대표단의 모습이 보이네요. 바로 HS솔라에너지와 인도네시아 꼬메스토아라의 기업 간 업무 협약식이 있는 날인데요. HS솔라에너지의 태양광 기술과 인도네시아 바이오매스 기술을 결합한 신재생 에너지 기업 간의 업무 협약 체결이 목표. 전부터 태양광 발전 시공 및 보수, 재활용, 자원 재순환 등의 다양한 특허 기술 개발을 통해 신개념 발전 사업을 진행해왔던 HS솔라에너지와 인도네시아 내 신재생 및 분산형 에너지를 활용해 전기 오토바이 및 전기차 충전 스테이션 보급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이라고 하니 누가 봐도 궁합이 잘 맞는 기업들의 업무 협약이네요. 많은 인도네시아 대표단과 관계자들이 참여한 모습입니다. 아셈 중소기업 친환경혁신센터 이승찬 사무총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근본 업무 협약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우수한 녹색 기술을 가진 양사가 신재생에너지 분산형 에너지를 활용한 전기 오토바이 및 전기차 충전 스테이션 보급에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할 것임을 모두 약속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축사 및 HS솔라에너지의 송영철 대표의 소감까지 이어졌는데요.
우리는 이 협약을 통해 기술 혁신과 협력을 통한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인도네시아와 함께하는 이 첫걸음이 미래의 번영을 열어갈 것이라 믿습니다.
소감 발표 중 모두를 놀라게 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꼬메스토아라의 디렉터 노르히다얏. 바로 감격의 눈물이었는데요.
Myeongdong. Terima kasih.
명동에 갈 수 있어서 눈물을 흘렸던 게 아닐까요?
Wabillahi taufiq wal hidayah. Wassalamualaikum warahmatullahi.
다음 순서로는 인도네시아 대표단과 신재생에너지 기술에 대해 관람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기술에 대해 관심이 많은 대표단들의 적극적인 모습에 당황하는 충북테크노파크 박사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는 남우준 박사.
85도에서 영하 40도까지 온도를 왔다 갔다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여러 가지.
협약식과 더불어 기업 간의 기술 교류 및 양국 진출을 위한 정책 부분에서의 구체적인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되기도 하였는데요. 협약식을 주최한 아셉과 HS솔라에너지를 비롯한 충북도청 에너지과 국제통상과 충북테크노파크, 인도네시아 에너지광물자원부, 중소기업 경제협력부 등의 정부기관이 참여하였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에 관한 질의 응답 시간. 또 한 번 돌발 상황이 펼쳐져 이번엔 HS솔라 대표님을 당황케 했습니다.
무사히 업무 협약식을 마친 HS쏠라에너지와 인도네시아 대표단. 앞으로도 국내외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 및 녹색 전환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 방안을 논의하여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포함한 신재생에너지의 발전 사업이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전망을 보입니다.